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고객을 처음 만났을 때에 어떻게 고객한테 다가가서 신뢰를 얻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은 고객의 마음을 얻어서 클로징을 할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콜드콜을 하면서 처음으로 이제 전화를 걸어가지고 만나는 그런 사이이기 때문에 처음에 갔을 때 굉장히 어색합니다. 모르는 사이이기 때문에. 어색하고 굉장히 냉랭하고 오라 그래서 갔는데도 그렇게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이 어색한 마음을 녹이기 위해서 일상적인 의례적으로 하는 말들도 있고, 그러면서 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어떤 제가 이제 들어가자마자 그런 그 명함을 드리다가 보니까 제가 인셀덤 하는 걸 다 알아요. 그래서 그걸 보시고 이제 한마디로 나는 뭐 쓰는 게 있다든지 뭐 특별히 관심이 없다든지 이렇게 얘기들을 하십니다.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신뢰가 없다가 보니까 자꾸 그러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조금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보면은 고객이 약간 그 마음의 문을 열어요. 마음의 문을 여는데 완전히 활짝 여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도 어딘지 모르게 약간 좀 뭐라 그럴까, 그 부정적인 그런 마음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 아직 나는 너가 신뢰가 안 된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이런저런 질문을 하다가 보면은 어느 순간인가 이제 그 고객이 마음의 문을 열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그 답을 해주고 같이 이렇게 친밀도가 높아지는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질문을 하다가 보면은 그 고객의 어떤 니즈가 파악이 되고 그러면서 신뢰가 형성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고객이 마음의 문을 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객이 신뢰가 형성이 되고 마음의 문을 열었다고 해서 그거를 내가 객관적으로 판단할 줄 알아야 돼요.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은 처음에 고객이 이 니즈 파악을 했는데 제대로 마음의 문이 열리지도 않았는데다가 대고 제가 제품 얘기를 하고 클로징을 하게 되면요, 그분은 완전히 문을 닫아서 아예 다음에는 클로징을 할 수가 없어져요. 그래서 그 신뢰 형성하고 니즈 파악하기까지 굉장히 신중을 기하셔야 돼요. 신뢰관계를 얻었으면은 그 다음에 내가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늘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신뢰가 형성이 됐다 싶으면은 그 적절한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때 클로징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굉장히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이렇게 신뢰가 형성이 됐고 고객과의 친밀도가 형성이 됐는데도 여러분들이 클로징을 안 하고 그냥 다음 단계로 넘어가 버리시면요, 그 다음에는 클로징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은 시기를 놓쳐버린 거죠. 타이밍을 놓친 거예요. 우리가 연애를 하든 고객한테 클로징을 하든지 간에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객하고 너무 친해지면요, 거절도 너무 쉽게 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클로징하는 단계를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고객을 관찰할 때, 아, 이 고객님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내가 과연 이 타이밍 클로징을 할 타이밍인지 아닌지를 잘 살펴보시고, 그리고 타이밍이 아니다 싶으면 이걸 진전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가 영업을 하면서 고객과 신뢰관계가 형성이 되고 고객의 마음을 얻는 것을 나의 것으로 만들게 되면은 제가 영업하는 데 있어서 날개를 달겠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스포츠하고 세일즈하고는 굉장히 일맥상통하는 게 많습니다. 왜 그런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농구 경기 같은 거를 봐도 우리가 이렇게 드리블을 해가지고 적절한 거리에서 슈팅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일즈를 하는 데 있어도 고객과의 클로징을 하는 데 있어도 그 적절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적절한 타이밍을 포착하고 길러내는 그런 능력을 좀 길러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이 영업하는 데 있어서 좀 수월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고객과에 있어서 클로징을 하는 그런 타이밍을 포착했을 때는 여러분들 굉장히 강력하고 아주 힘차게 밀어붙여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클로징이 되지, 거기서 다 얘기 잘해놓고 결국은 알아서 선택하십시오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이건 클로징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영업을 오래 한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이 콜드콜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다가 보니까 제 나름대로 클로징을 할 때에 그 몇 가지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세 가지만 이게 뭐 꼭 합당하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 나름대로 많이 느낀 거를 말씀드릴게요. 특히 순간적으로 클로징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은 고객이 우연치 않게 찾아갔는데 뭔가 제가 적절한 타이밍에 찾아갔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필요하고, 그리고 본인이 항상 평소 때 아우 나는 피부가 왜 이래 이러면서 뭔가 불만이 있었다거나 그럴 때는 그게 굉장히 적절한 타이밍에 제가 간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고객이 뭔가 관심을 보이고 질문하고 그러면서 제가 어떤 가지고 있는 그 카탈로그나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을 보이고 그러면은 일단 클로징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때 아이 처음에 왔는데 이 고객이 설마 이 물건을 사줄까 이런 생각을 하시지만 사고 안 사고는 다음 얘기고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떤 상태가 있느냐 하면은 고객이 상황적으로 어떤 그 변화가 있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자녀가 결혼을 한다든가 아니면 남편이 진급을 했다든가 아니면은 뭐 내가 생각지도 않게 어떤 상속을 받아서 돈이 생겼다든가, 그렇게 되면은 저처럼 이렇게 나이가 먹고 주름살도 생기고 또 그러면서 얼굴도 좀 칙칙하고 그러면 아, 요거를 한번 뜯어고쳐 볼까? 한번 얼굴을 당겨 볼까? 이제 돈이 생겼으니까 상속받아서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제가 그 분을 만나서 이런 말씀을 드렸다 그러면 그분이 호기심을 갖겠어요? 안 갖겠어요? 그럴 때는 또 클로징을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관계적인 어떤 서로 이제 자꾸 만나다가 보면 이제 어떤 관계적이 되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냉랭하고 뭐 그러면서 되게 뭐 의례적이었다가 뭐 차차 호의적이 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친밀해졌어요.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2단계에서는 클로징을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클로징하기 어렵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도 놓치시면 안 돼요. 고객과의 관계를 단계적으로 진전시키면서 타이밍을 만들고 경청하고 소통하고 변화되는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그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농구를 할 때 이렇게 슈팅을 하기 위해서 막 드리블을 해갖고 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 적절한 타이밍에 슛을 던져야 골인이 되는데, 이걸 갑자기 너무 빨리 던졌다든가 너무 늦게 던졌다든가 그러면 볼을 빼앗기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적절한 타이밍에 클로징을 할 줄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클로징을 하는 거는 항상 매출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결국은 이게 그 영업인의 매출이 생명이잖아요. 돈하고 연관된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려워갖고 클로징을 잘 못해요. 저도 처음에는 굉장히 두려웠어요. 가서 주저하고 혹시 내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저분이 어떻게 생각할까, 뭔 말을 할까, 이런 얘기를 하면서까지도 굉장히 그 주저주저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어느 순간부터는 처음에 갈 때부터 나는 고객과 클로징을 해야 된다라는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꼭 가시길 바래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가서 클로징도 하고 그러는데 실적이 없다. 그런 분들은 나의 정체성부터 바꾸세요. 정체성부터 바꾸고 두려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과감하게 여러분들 클로징 하세요. 우리가 가가지고 이렇게 과감하게 고객과의 어떤 친밀도가 높아졌을 때 클로징을 하게 되면은 매출이 상당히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한번 제 말씀대로 한번 해보세요. 분명히 달라집니다. 응원하겠습니다.